경찰 조사, 함정 질문 대응 연습 필요할까요? 함정 질문은 수사관이 피의자를 유리하지 않은 방향으로 유도할 수 있어 사전 준비 없이 조사에 임하면 불리한 진술 기록이나 모순된 답변이 남을 위험이 높습니다. 현실적 대응에서는 변호사와 함께 예상 질문과 함정 상황을 시뮬레이션하며 답변 연습을 통해 진술 범위와 표현 방식을 전략적으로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면 즉흥적 발언을 자제하고 필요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며 핵심 사실만 일관되게 진술하도록 훈련할 수 있으며 조사 기록 관리와 후속 법적 대응 계획까지 포함한 체계적 전략을 수립하면 불리한 증거 누적과 수사 확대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전문적 연습 없이는 함정 질문 대응 능력이 제한되므로 필수적입니다.